육. 새로움으로 계속 창조하라. 이제 나는 이 삶이란 연극놀이를 통하여 그대가 더 이상 과거의 색즉시공적 관념 속에서 세상을 고라든지 누구는 어떻다고 해석 분별하지 말고 오히려 공즉시색적 관점에서 능동적으로 새로운 관계 속의 삶을 창조하길 바란다. 색즉시공적 관점은 세상은 어떻고 누구는 어떻다고 분별하며 그래서 상대를 회피하거나 무관심하게 만들지만, 공즉시색적 관점은 그런 부족하고 문제 많은 세상에 내가 오히려 주인공이 되어 참여하면서 빛을 밝히고 관계를 개선하여 기여하는 리더가 되게 한다. 내게 상대하기 힘든 사람이 있다는 것은 내가 나를 그보다 못한 약자이거나 그와 똑같은 사람이라고 여기는 관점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이다. 만약 내가 나 자신을 내가 알던 그 사람만이 아닌 그 이상의 형이상학적 존재, 즉 얼음이기 이전에 에이치 투오이며 육체이기 이전에 마음이며 나는 고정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라 자꾸 변하며 결국은 매 순간 내가 나라고 여기는 그것을 만들어가며 결국은 그런 나로서 굳어져 살게 된다는 이 마음법의 진리를 제대로 자각한다면 나의 삶이 어떻게 변하게 될까? 우리가 남을 용서할 수 없다거나 남이 싫은 진짜 이유는 그가 객관적으로 나쁘고 싫어서라기보다는 우리 자신이 가진 마음이 그의 그런 부분들이 싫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는 주관적인 관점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 설사 우리가 가진 관점이 누구나 동의할 수 있는 객관성을 가졌다 해도 그 역시 내가 나를 그 상대와 똑같은 수준의 평범한 인간으로 여기는 나는 별거 아니다란 관점 속에 갇혀 있는 것일 뿐이다. 하지만 사실은 누구나가 다 비범해질 수 있는데 못나게도 자기가 평범하다는 최면을 스스로에게 걸고 있는 것이다.
만약 우리가 겉 형상은 육체지만 스스로 마음만은 무한하여 하나님, 부처님을 꼭 닮았다 여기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앞장에서도 말했지만 그러면 내가 여태까지 타인에 대해서 가졌던 모든 고정관념들이 허물어지기 시작할 것이다. 그러면서 상대에 대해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던 점들이 측은하게 보이기 시작하고 두려웠던 상대가 약해 보이기 시작하며 할 수 없다고 여겼던 문제들이 하면 된다로 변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견고한 현실이 아니라 다만 내가 진실이라고 여겼던 일종의 환상이었음을 발견하고 놀라움의 탄식을 발하게 될 것이다. 이처럼 마음은 그 관점을 바꿈에 따라 얼마든지 과거와 지금의 나를 전혀 다른 존재로 변하게 한다. 이 진실을 모르는 채 세상의 대다수 수행법들은 그 나를 고정불변의 존재로 여기고 그것을 바꾸자고 오랜 수행을 힘들게 시켜왔던 것이나 나는 그것이야말로 아상이나 수행자상을 강화시키는 잘못된 방법이며 마음속 관점 하나 바꿈으로써 세상이 뒤집히고 내가 일순간에 변화하는 큰 진전을 이룰 수도 있다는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런 진실을 깨달은 당신은 이제부터 스스로 자기의 마음이 가진 이 놀라운 힘을 매 순간 자각하고 이 삶 속에서 적극 활용하기 시작하여야 한다. 이것이야말로 진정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승이자 최고의 수행이며 그렇게 변화되는 현재 진행형의 삶이 만드는 마음의 자각들이 합하여 이루는 각성의 흐름 속에서 그대는 진정 마음이란 게 무엇인지 그 본래적 실체를 발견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기 시작함으로써 당신은 더 이상 마음이 만드는 내용물에 속아 빠지지 않고 마음 그 자체의 움직임을 매 순간 자각하고 살아 움직이는 마음의 힘, 그 자체를 직면하게 되는 아주 새로운 체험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지만 본성 자리를 본다는 것은 마음의 내용물이 아닌 마음 그 자체를 보는 것이다. 그럴 때 당신은 몇 시입니까? 라는 질문에 지금 열두 시입니다. 라는 답변이 그대로 마음이 드러나 움직이는 것임을 깨달을 것이며, 새벽에 수탉이 운다든지 책상머리를 주장자로 치는 소리가 그대로 마음의 움직임임을 꿰뚫어 볼 것이다. 당신에게 이런 깨달음이 일어날 때 세상은 홀연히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해 나타날 것이다. 그것은 더 이상 과거처럼 그런 분별 속 개념 덩어리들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 아니오, 삶이란 일체가 다 살아서 스스로를 드러내고 움직이는 마음과 마음이 벌이는 축제의 한마당임을 발견할 것이다. 그 순간부터 그대는 매 순간을 백 퍼센트 순수하게 마음으로 생동하며 살 것이고, 매 순간 마음이 생생하게 그 찬란한 빛을 뿌리며 용트림하는 속에서 법열과 지복감에 넘치는 새로운 삶으로 새 출발을 할 것이다.